청소부 딸 주제에 감히. 날카로운 소리가 울렸습니다. 순백의 드레스 위로 공기가 흔들렸죠. 신부 강하윤의 얼굴이 한쪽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얀 피부 위에 붉은 자국이 선명하게 번졌습니다. 윤미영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숨이 가빠졌고 눈동자가 흔들렸죠. 우리 아들과 결혼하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야지. 그녀의 목소리는 낮게 갈라졌습니다. 웨딩홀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신부의 뺨을 때린 시어머니에게 무슨 사연이 있을까요? 그리고 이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오늘도 마음을 울리는 한 편의 인생 이야기를 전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인생 한 편의 따뜻한 이야기가 더 많은 분께 닿을 수 있도록 응원해 주세요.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하객들의 표정이 얼어붙었고 촬영 중이던 휴대폰 몇 대가 천천히 흔들렸습니다. 신부 강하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눈물이 맺혔지만 떨어지지 않았죠. 그녀는 고개를 숙였고 입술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그 순간 객석에서 의자가 밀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신부의 어머니 서은정이 일어섰습니다. 하지만 하윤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아요, 엄마. 그 한마디에 서은정은 멈춰섰습니다. 윤미영의 가슴이 가빠졌습니다. 뺨에 남은 자신의 체온이 서서히 식어갔습니다. 웨딩홀 전체가 정적에 잠겼습니다. 샹들리에의 불빛이 흔들렸고 축복의 음악은 멈췄습니다. 그때 서은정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그 안엔 결심이 있었습니다. 잠깐 전으로 시간이 되감기듯 대기실의 공기가 되살아났습니다. 문이 덜컥 열리기 전 하얀 장식과 꽃 향기 속에서 하윤은 거울을 보며 속눈썹의 미세한 떨림을 스스로 진정시키려 애쓰고 있었습니다. 엄마, 저 잘할 수 있을까요? 서은정은 딸의 어깨를 감싸며 미소만 지었습니다. 말 대신 손이 대답했습니다. 거칠지만 따뜻한 손길이었죠. 괜찮아. 넌 잘할 거야. 그러다 문이 열렸고 진주의 반짝임이 들어왔습니다.
아직도 준비 안 됐어요? 하객들이 기다리잖아요. 죄송해요, 어머님. 곧 나가겠습니다. 눈길이 옮겨가고 가시처럼 박히는 말이 따라붙었습니다. 사돈, 오늘은 조용히 계세요. 체면이 있으니까 청소일은 굳이 말하지 말아주세요. 대답은 짧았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문이 닫히고 오래 남는 잔향처럼 서운함과 결심이 조용히 겹쳐 앉았습니다. 그 결심이 방금 멈춘 시간 속에서 다시 깨어나고 있었습니다. 결혼식이 시작되기 한 시간 전이었습니다. 서울 청이호텔의 웨딩홀. 하얀 장식과 꽃 냄새가 어지럽게 섞여 있었습니다. 신부 강하윤은 거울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손끝이 가볍게 떨렸습니다. 엄마, 저 잘할 수 있을까요? 서은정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괜찮아. 넌 잘할 거야. 그녀의 손은 거칠었지만 따뜻했습니다. 오랜 세월 청소 일을 하며 단단해진 손이었죠. 시어머니가 저를 좋아하실까요? 하윤의 목소리가 작아졌습니다. 서은정은 한참 동안 말을 고르다 천천히 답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시간이 지나면 변해. 너처럼 착한 아이를 싫어할 사람은 없어. 그때 문이 거칠게 열렸습니다. 윤미영이 들어왔습니다. 화려한 한복 자락이 흔들렸습니다. 목에는 진주 목걸이가 걸려 있었고 눈빛은 냉담했습니다. 아직도 준비 안 됐니? 하객들이 기다리잖아. 하윤이 황급히 일어섰습니다. 죄송해요, 어머님. 곧 나가겠습니다. 윤미영의 시선이 천천히 서은정을 향했습니다. 그녀를 위아래로 훑어보며 말했습니다. 사돈, 오늘은 조용히 계세요. 하객 중에 우리 회사 사람도 많거든요. 체면이 있으니까 청소일은 굳이 말하지 말아주세요. 서은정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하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고개를 살짝 숙였죠. 윤미영은 코웃음을 치며 돌아섰습니다. 그 문이 닫히는 소리가 묘하게 길게 울렸습니다. 웨딩홀의 조명이 켜졌습니다. 오케스트라가 연주를 시작했죠. 하윤은 천천히 입장했습니다. 드레스 자락이 바닥을 스쳤습니다. 신랑 최도윤이 그녀를 맞이했습니다. 하객들의 시선이 두 사람에게 쏠렸습니다.
박수와 속삭임이 뒤섞였습니다. 신부 어머니 좀 봐. 한복이 어색하네. 신부 어머니가 청소하는 분이라며? 그 말들이 공기 속을 맴돌았습니다. 윤미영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서은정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무릎 위에 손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주례가 말을 이었습니다. 신랑은 효심 깊고 사업 수완이 뛰어나며 신부에 대한 언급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때 뒤쪽에서 유리 부딪히는 소리와 함께 붉은 와인이 흘러내렸습니다. 젊은 직원 오진우가 달려왔습니다. 죄송합니다. 바로 정리하겠습니다. 젊은 직원이 황급히 달려왔지만 떨리는 손은 얼룩을 더 크게 만들 뿐이었습니다. 그때 윤미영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호텔 관리를 어떻게 하는 거야? 우리 같은 귀한 손님들 모셔놓고 이게 뭐야? 하객들의 시선들이 바늘처럼 모였습니다. 그래서 수발드는 것들은 안 된다니까. 하는 일이 그 모양이니 평생 청소나 하지. 윤미영의 말에 오진우의 얼굴이 붉게 달아올랐습니다. 손이 떨렸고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때 서은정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녀는 손수건을 꺼냈습니다. 얼룩을 닦고 바닥에 유리 조각을 조용히 치웠습니다. 하객들이 숨죽였습니다. 조용히 소리가 흘렀습니다. 신부 어머니가 직접 하시네. 청소를 참 잘하신다. 윤미영의 눈매가 매서워졌습니다. 역시 청소부 출신은 못 속이지. 결혼식에서도 손이 먼저 나가네. 그 순간 서은정의 손이 멈췄습니다. 조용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쳤습니다. 그 짧은 눈빛 속에 긴 세월이 흘렀습니다. 예식이 끝나갈 무렵이었습니다. 윤미영이 신부를 불렀습니다. 하윤아, 어머니가 앞으로는 예의 좀 배우셔야겠어. 내가 얼마나 망신을 당했는지 알아? 체면을 지킬 줄 알아야지. 하윤이 조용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어머님, 제발 그만하세요. 뭐라고? 윤미영이 얼굴을 굳혔습니다.
엄마를 모욕하시면 저도 가만히 있지 않아요. 그 말이 끝나자마자 윤미영의 손이 날아갔습니다. 짝! 공기가 갈라졌습니다. 하윤의 머리카락이 흔들렸습니다. 청소부 딸 주제에 감히 대들어? 그녀의 목소리는 높고 거칠었습니다. 너 같은 건 우리 집안에 어울리지 않아. 하객들의 숨소리가 무겁게 섞였습니다. 휴대폰 카메라가 몇 개 켜졌습니다. 서은정은 딸을 바라봤습니다. 눈빛이 흔들렸지만 입술은 닫혀 있었습니다. 괜찮아요, 엄마. 하윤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오늘만 참을게요. 그날 그 한마디가 모든 걸 바꿔놓았습니다. 밤이 내려앉았습니다. 웨딩홀의 불이 하나둘 꺼졌습니다. 꽃 냄새가 복도에 옅게 남아 있었죠. 서은정은 잠시 홀을 돌아보았습니다. 정리 중인 직원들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녀는 짧게 인사하고 엘리베이터로 걸었습니다. 휴대폰이 진동했습니다. 비서실장 장세민의 메시지가 떠 있었습니다. 회의실 준비 완료. 언론 대기. 서은정은 답을 짧게 보냈습니다. 구시 정각. 청이그룹 본사 회의실은 밝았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밤 도시는 잔잔했습니다. 테이블 위에 물 한 잔이 놓였습니다. 임원들이 조용히 일어났습니다. 서은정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앉으세요. 목소리는 낮고 단단했습니다. 장세민이 상황을 보고했습니다. 웨딩홀 영상이 확산 중입니다. 시청자들의 반응은 대체로 부정. 직원 보호 여론 강합니다. 수건 납품회사 측은 연락 중입니다. 서은정은 물컵을 들었다가 다시 내려놓았습니다. 먼저 정해야 할 게 있어요. 그녀는 한 문장씩 끊어 말했습니다. 오늘 모욕을 당했던 직원에게는 청이호텔이 직접 사과합니다. 임원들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녀는 이어 말했습니다. 청이그룹은 사람이 먼저입니다. 납품의 질보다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먼저입니다. 내일 아침 공개적으로 말하겠습니다. 장세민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기자회견 구시 준비하겠습니다. 아침이 왔습니다. 본사 로비에는 카메라가 줄지어 섰습니다. 플래시가 한 번씩 터졌습니다. 서은정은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그룹 배지, 이름표, 단정한 셔츠, 목에 묶은 스카프가 깨끗했습니다. 단상 위에 섰습니다. 숨을 한번 고르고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청이그룹 회장 서은정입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렌즈들이 한 방향으로 움직였습니다. 어제 우리 호텔에서 좋지 않은 일이 있었습니다. 직원이 모욕을 당했습니다. 우리는 사과합니다. 그녀는 짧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박수는 없었습니다. 공기가 조금 가벼워졌습니다. 청이그룹은 오래전부터 한 가지를 지켰습니다. 사람을 먼저 대합니다. 직원을 지킵니다. 카메라가 번개처럼 터졌습니다. 기자가 손을 들었습니다. 어제 가해 당사자와는 어떤 조치가 있습니까? 서은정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우리 그룹과 직접 거래 중인 회사 가족이었습니다. 유감스럽게도 오늘부로 해당 회사와의 계약을 해지합니다. 사유는 간단합니다. 가치의 불일치입니다. 기자가 다시 물었습니다. 거래 규모가 적지 않은 것으로 압니다. 돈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사람보다 앞서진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서 있어야 할 자리를 선택합니다. 뉴스 속보 창이 켜졌고 제목들이 줄줄이 달렸습니다. 저는 이 호텔에서 청소로 시작했습니다. 매일 새벽 바닥과 거울을 닦으며 하루를 열었습니다. 청소는 더럽거나 하찮은 일이 아닙니다. 세상을 깨끗하게 만드는 고귀한 일입니다. 플래시가 연속으로 터졌습니다. 기자들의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같은 시각 윤미영의 호화로운 거실은 갑자기 텅 빈 것처럼 조용했습니다. 텔레비전은 꺼졌지만 화면의 그림자는 벽에 오래 남았습니다. 남편 최경호가 문을 닫으며 들어왔습니다. 세무조사 나온대. 은행도 연락 왔어. 신문이 탁자 위로 미끄러지며 멈추었습니다. 어제 그 한 대가 모든 걸 무너뜨렸어. 대답은 입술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손이 먼저 떨렸고 시선이 바닥으로 내려앉았습니다. 전화벨은 잦아들지 않았고 메시지는 화면을 가득 메웠습니다.
월급을 기다리는 이들의 촘촘한 생계, 거래처의 사정, 직원들의 노여움과 두려움. 대표님, 우린 어떻게 되나요? 짧은 질문 하나가 집안의 모든 소리를 먹어치웠습니다. 문이 열리고 여행 가방 하나가 나타났습니다. 엄마, 저는 당분간 여기서 나가요. 지금 이 상황에 사람을 낮추는 말을 다시는 하지 마세요. 가장 먼저 사과할 사람은 하윤이에요. 가방 지퍼가 닫히는 소리가 한 시대의 끝처럼 들렸습니다. 일주일 후 공장 문에는 봉인 스티커가 붙었습니다. 붙이는 손은 담담했고 바라보는 눈은 퀭했습니다. 사람들이 삶을 덧댄 시간만큼 뜯어내기 어려운 것이 있습니다. 체면은 종종 그렇게 늦게 배우는 법이었습니다. 새벽 네 시 알람이 울렸어요. 윤미영은 조용히 일어났습니다. 청이호텔 지하복도. 모든 걸 잃은 윤미영은 속죄하는 마음으로 청소를 시작했습니다. 노란 조끼, 고무장갑, 마른 걸레. 첫날엔 허리를 숙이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하지만 일주일쯤 지나자 그 동작이 익숙해졌습니다. 하루 종일 바닥을 닦고 세면대의 물기를 닦고 거울에 비친 얼굴을 닦았어요. 거기엔 더 이상 사장 부인의 얼굴은 없었습니다. 오직 사람의 얼굴만 남아 있었어요. 함께 일하는 동료들이 말을 걸었습니다. 괜찮아요? 손 얼겠어요. 넘어질 뻔한 동료의 팔을 붙잡는 순간 오래전 자신이 놓쳤던 누군가의 팔이 떠올랐습니다. 진심은 종종 그렇게 되돌아옵니다. 천천히, 그러나 분명히. 일이 끝나는 오후에 작은 노트를 펼쳤습니다. 오늘은 유리창이 더 투명했다. 오늘은 바닥의 얼룩이 더 빨리 사라졌다. 오늘은 미소로 인사를 받았다. 짧은 기록이 쌓여갈수록 마음의 먼지도 조금씩 닦여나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녀의 무릎은 퉁퉁 부었지만 눈빛은 조금씩 맑아졌어요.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건 말이 아니라 손끝이라는 걸. 몇 해가 지나 계절을 한 바퀴 돌고 또 한 바퀴 돌았습니다.
호텔 일 층의 한쪽에 작은 카페에 간판이 걸렸습니다. 미영에스 플레이스. 문패 아래 작은 문장 하나. 사람의 손으로. 문이 열리고 반가운 얼굴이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손님은 오진우였어요. 그때 웨딩홀에서 와인을 쏟았던 청년이었죠. 선배님, 저 이제 호텔 관리팀장이에요. 회장님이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닦은 자리엔 진심이 남는다고요. 윤미영은 웃었습니다. 그래, 그 말 참 좋다. 점심 무렵엔 청소 동료들이 찾아왔어요. 여기 오면 이상하게 마음이 가벼워져. 우리 손이 만든 세상이라서 그래. 작은 웃음과 서로의 근황, 그리고 커피의 온기가 테이블을 덮었습니다. 문이 또 열리고 익숙한 발소리가 카운터 앞에 멈췄습니다. 잘 버텼네요. 이젠 회장이 아니라 친구로 올게요. 창밖으로 밤이 내리고 호텔 로비의 바닥은 여전히 반짝였습니다. 이른 새벽 그 바닥을 닦는 손들, 늦은 밤 그 위를 걸어가는 발들, 그리고 그 가운데 놓인 사소한 친절들. 세상은 그런 것으로 지탱되었습니다. 어느 기념식 날 조명이 무대를 밝히고 사람들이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한 사람의 과오를 감싸 안는 대신 그 사람이 걸어온 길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사람의 손은 모두 같습니다. 닦는 손, 쓰는 손, 안아주는 손. 무게는 같고 가치는 같습니다. 박수가 이어졌고 누군가는 눈물을 훔쳤습니다. 뒤편에서 누군가 낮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닦는 건 바닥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었구나. 그날 저녁 베란다에 서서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집에서는 새로 산 식탁에 저녁이 차려졌고 어떤 방에서는 노인의 무릎에 담요가 덮였습니다. 자신의 손으로 하루를 보낸 이들의 어깨에 작은 자부심이 얹혔습니다. 그때 일평생 미안할 거야. 사람은 실수해요. 중요한 건 그 다음에 무엇을 하느냐예요. 말이 오가고 침묵이 오고 포옹이 왔습니다. 그러다 결국 웃음이 왔습니다. 문을 닫고 불을 끄기 전 마지막 한 컵의 물로 행주를 적셨습니다.
카운터를 한 번 더 닦고 손잡이를 한 번 더 닦고 마음속 어딘가를 한 번 더 닦았습니다. 그렇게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내일 새벽 다시 시작하기 위해. 청소부의 딸이라는 말은 어느새 다른 뜻을 품고 있었습니다. 닦는 법을 알고 버티는 법을 알고 다시 시작하는 법을 아는 사람의 딸. 세상이 가장 필요로 하는 힘을 손에 쥔 사람. 여러분은 오늘 무엇을 닦으셨나요? 혹시 마음 한쪽에 남은 얼룩이 있다면 여기 앉아 천천히 닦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서 듣고 계신가요? 어디에서든 인생 한 편의 이야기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를 계속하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조용히 남겨주세요. 오늘의 손길이 누군가의 내일을 밝힙니다.